사순은 제일 수요일을 시작으로 시작됩니다. 이 사순 시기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하며 부활절을 준비하는 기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사순 시기의 의미와 우리가 참여해야 하는 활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순 시기는 제일 수요일부터 부활 대축일 전까지의 육 주간 중에서 주일을 뺀 사십 일 동안의 기간을 말합니다. 우리는 사순 시기 동안 참회의 생활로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자주 묵상하고 탐욕과 이기심에서 벗어나 회개와 보속, 희생과 봉사의 삶을 살도록 노력하며 새 생명으로 부활하시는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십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중대한 사건을 앞두고 준비와 정화를 하는 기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모세는 십계판을 받기 전에 사십 일 동안 단식을 했고, 예수님께서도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간 단식하면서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즉 사순 시기의 사십 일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 참회하고 속죄하면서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따라서 사순 시기에는 다른 때보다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생활하고 또 성당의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거룩한 사십 일. 이 사순 시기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또 어떤 활동들에 참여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우리가 사순 시기 동안 참여해야 하는 활동에는 제일수요일 미사, 십자가의 길, 금식과 금욕제, 자선, 판공성사, 성경 필사 등이 있습니다. 우선 사순 시기의 시작을 알리는 제일수요일에는 미사 중에 제일강복과 재를 머리에 얹는 예식이 거행됩니다. 사제는 성직가지를 회수해서 재를 만들고 이것을 축성한 다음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을 명심하십시오 라고 말하며 자신과 신자들의 머리 위에 재를 얹는데요. 예로부터 재는 죽음과 슬픔, 통회와 참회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렇게 재를 얹는 것은 참되게 사는 방법을 찾고 죄를 회개해서 하느님께 돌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교회에서는 금식제와 금욕제를 지키고 극기와 금욕, 자선을 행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금식과 금육제는 그리스도의 수난에 동참하여 보속하고 불우한 이웃에게 자선을 베푸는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죽음의 길을 따라가면서 기도를 바치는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으신부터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 언덕에 가시는 과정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시는 과정을 총 십사 초로 나누어 주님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본당에서도 사순 기간 동안에는 매주 금요일 십자가의 길을 하고 있으며 전 신자들이 최소한 한 번 이상 십자가의 길에 참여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위해 수난하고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고해성사를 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사함 없이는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특히 한국교회에서는 부활을 준비하는 판공성사를 신자들의 의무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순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어려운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잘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